인생은 지금부터 시작. 뭐야 마지막에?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가족의 가족의 똥. 여기 낮에 예쁘던데. 아 저기 말 안 하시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네. 하나 둘 셋. 됐어? 원래 엄청 해야 돼. 광수? 광수 광수 짧아요. 어? 죄송해요. 나 아니면 매주 봐. 나이도 아이도 나 본방 챙겨보잖아.
뭔가 잘못됐어. 설명할 수도 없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안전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열차를 타고 내리실 때는 각별히 주의해.
그거 있잖아. 얘네가 부른 다른 노래.
맞아. 틀어줘?
아니, 넣어놨어 내가.
나도 넣어놨는데.
아, 찍었냐?
응.
진서야.
저쪽에도 거기 놔둬.
할머니.
할머니한테 가봐. 어? 케이크 내일 하냐?
아니 케이크 있는데 가져올까?
케이크 오늘 하냐 내일 하냐?
오늘 해.
밥 먹고 나서 해야 되잖아.
아, 어쨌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어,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너는 적었어?
아니, 나 아직. 나는 딸기 스무디.
아니, 아니. 딸기 스무디.
응. 어머, 안녕. 안녕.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렇게 짠만 하면 돼?
근데 승윤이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해줄래?
어.
승윤아, 승윤아, 승윤아 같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짠.
아, 안 맞아.
다시, 다시.
그냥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다시, 다시, 다시.
사진은 찍어야 안 된대요.
이거는 파인애플 레몬.
아, 그게 얘가 더 맛있다.
뭔데 먹어보자.
파인애플 레몬. 블루 하와이.
뭐 이거 이거 먹어보려고?
너도 먹니?
예.
아니, 미쳤어.
<laughs>
뭘 너도 먹냐.
아, 이 촌, 촌 사람들 같은 이라고.
레몬. 아니, 너도 먹니는 뭐야?
촌 사람들 같은 이라고.
아니, 고등학생이라고 사주는 줄 알고 지금. <laughs> 너도 먹니?
음.
아,
고등학생도 사준 줄 알고.
안 돼, 엄마. 나도 성인 때 먹었어.
알아, 넌 성인 때 뭔지 아는데.
요즘 애들 빨라도 안 돼.
맛있어?
아, 얘는 뭐야, 고모?
아,
블루 레모네이드.
레, 블루 레모네이드.
아, 에이드야.
레모네이드? 어, 에이드.
너도 먹니 뭐야, 진짜. <laughs>
똑같다 진짜.
같이 있으니까.
언니 더 먹을래?
오차연이 못 먹겠어?
한 잔 더 해도 돼요.
우리 엄마 왔지?
어, 언제 먹고?
<laughs> 아, 이것도 드셔보세요.
반 먹고 간다. <laughs>
이거 맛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블루 하와이.
한 잔 하세요.
레몬, 레몬 파인애플
언제 쏘겠어?
그니까.
티. 맛있어.
마음에 드는 게 뭐예요?
이거 맛있어요? 술이에요? 네.
아, 무알콜.
칵테일. 좀 이따 또 온다.
이게 술이야? 이런 느낌. 아, 술이라고?
<laughs> 아, 감히 이게?
<laughs> 이게 술이라고?
<laughs>
먹어볼래?
먹었어.
아, 먹었나?
아, 민트 너무 세. 이씨. 원래 이렇게 민트가 세나 이게?
맞아, 근데 이거 좀 세.
나 민트
모히또는 잘하면서 먹어야 돼.
예.
건져냈는데 센데?
근데 왜 자꾸 연기가 나는 거지?
어디가?
여기.
모기향이 있어, 모기향이.
아.
아, 여기 민트가 생짜 민트인가 봐. 야생 민트.
맞죠?
하우스 민트가 아니고. <laughs>
음. <laughs> 너무.
아, 좋다야.
승민이가 뭐야?
아이스 초코?
아.
할머니 맵긴 맵구나.
나 신라면 안 좋아. 아, 매워. 음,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는데? 나 신라면 오랜만에 먹은 것 같아, 엄청.
나도.
신라면 잘 안 먹어.
신라면 겉면이 칼로리 낮던, 낮다던데.
아, 건면이 먹어. 그래서 나 건면 먹어.
아, 나 그거 걸어야겠다.
어?
그거 걸어야겠어.
먹고 걸어야겠다고? 밖에 나가서?
응.
그러면?
제자리 걸음.
집에서?
밖에 나가서 걸을래?
아니.
자꾸 나 따라해. 왜 자꾸 저 따라해요?
야, 발 치워라, 발 치워라. 발 치워라, 발. 발 치워라, 발.
No, no.
먹어, 먹어. 어, 이걸로 먼저 먹어. 이거 이따 먹어.
이게 맞나? 아, 이방인가?
아니, 이 사랑.
이 사랑.
나 이 사랑 알아.
그거 같이 하자.
그래.
두 개만 같이 하자.
그래. 그럼 처음에 한 개, 아니 처음에 두 개를 같이 하자.
그래 그래 그게 나.
이 사랑.
광수 광수 갑니다. 광수 짧아요.
어?
죄송해요.
<laughs> 알아.
이게 몰라?
나 런닝맨 매주 봐. 나이도 아직도 나 본방 챙겨보잖아.
나이는 또 있어.
나이는 실패.
음. 장문 뭐 해줄게.
어.
착 착.
<laughs>
착 착. 아니 카렌
그게 뭐야? 현타 안 와?
어. 또 뭐 했지? 제일 잘하는 거?
누구다?
나 뭐 제일 잘했어?
그거. 아, 아까 들었는데 까먹었다.
자옥씨?
어.
이순재?
응.
국이 왜 이렇게
<laughs> 아니, 자옥씨.
자옥씨가 딱 앞거냐?
응.
자옥씨.
시간은 끝없이 영원해지기도 눈 깜짝할 새에 사라지기도 해. 네가 나타났을 때 전부 뒤바뀐 거야.
다 울었네. 감사합니다.
근데 배고픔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 있고 많이 안 느끼는 사람이 있더라고.
저 저도 그래가지고 과자 한 뭉탱이 사잖아요. 땀 식은땀 난다고.
맞아.
<laughs> 너무 힘들다고.
맞아 맞아.
과자 한 뭉탱이 사잖아.
아, 개웃긴다. 아, 그게 그.
사장님, 사장님.
네. 비닐로 이래 해가지고 짜는 거 맞나?
짠! 이미 영상 켰어요, 과장님. 짠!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난 왜 뛰는 거야?